이풍은 옹주 풍익군 출신으로 위략에 따르면 그는 이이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이는 황실과 궁성의 수비를 담당하는 관직인 위라는 구경의 자리까지 오른 인물이었기에 이풍은 부친의 도움에 힘입어 관직에 올랐고 부름을 받아 무관직에 종사합니다. 그러나 이풍은 부친의 후광에만 의존하는 인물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미 나이 열일곱 살에 업에 있으면서 청백함과 인재를 식별하는 재능으로 명성을 떨쳤기에 나라 안에 모든 사람들이 칭찬을 아끼지 않았고 그를 주목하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구자의 기록에서도 이풍은 뛰어난 재능과 지혜로 천하의 명성이 있었다고 하며 나라 안팎에서 그를 칭송했다고 합니다. 이후 이풍은 무관직에 종사하며 허창에 주둔했는데 그는 실무적인 능력도 뛰어났는지 그의 평판은 날이 갈수록 더욱 융성해집니다. 그런데 이이는 자신의 아들의 명성이 너무 높아지는 것을 원치 않았기에 마침내 이풍에게 은거하라는 명을 내렸고 찾아오는 사람들도 돌려보내며 그 누구도 만나지 못하게 했습니다. 조예가 황제의 자리에 오른 뒤 항복한 오나라 사람을 신문하게 되었는데 이때 조예는 강동에서는 중국의 명사 중에서 누구를 알고 있어? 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러자 오나라 사람이 이안국이라는 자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라고 말했기에 조예는 자신의 측근들에게 이안국이라는 사람의 소재를 물었습니다. 이에 측근들은 이안국이 이풍이라고 대답했는데 아마도 조예는 이풍의 자를 알지 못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조예는 감탄하며 이풍의 명성이 오월 지역까지 퍼졌단 말인가 라고 말했고 이후 이풍은 황제를 가까이에서 보좌하는 급사중의 자리에 오릅니다. 조예는 죽으면서 사마의와 조상에게 자신의 뒤를 이을 어린 황제인 조방을 함께 보좌하게 했으나 조상이 사마의를 소외시키고 권력을 독차지하게 되면서 위나라는 조상 일파의 손아귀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때 이풍은 시중 상서복야라는 황제를 보좌하면서 행정을 총괄하는 막중한 자리에 오르게 되는데 이것만 보면 이풍은 조상 일파와 가까운 관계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풍은 늘 병을 핑계로 대며 사물을 거의 보지 않았는데 당시 법규에 따르면 병가가 백 일이 넘으면 복록을 주는 것이 정지되었기에 이풍은 병가가 백 일이 넘기 전에 복귀한 다음 다시 병을 핑계로 드러눕기를 여러 해 동안 반복하며 철밥통 그 자체의 인생을 누립니다. 이는 이풍이 게으르거나 탐욕스러워서가 아니라 조상 일파의 관직 제안을 받아들여 그들과의 친분을 이어가면서도 그들의 정치엔 참여하지 않는 방법으로 그들과 거리를 두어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하며 정세를 살피는 데 목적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풍은 자신의 아들인 이도가 조예의 딸인 제장공주와 혼인을 할 때 겉으로는 사양을 했으나 속으로는 꺼려하지 않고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이풍의 아우인 이익과 이위는 여러 해 동안 벼슬에 있으며 태수직을 역임했는데 이풍은 다른 사람들 앞에서 아우들에게 훈계를 하며 당장 영화로운 지위에 오르는데 힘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사마의가 병속에 누워있을 즈음에 이위는 신평군과 북풍군의 태수직을 지냈으나 술에 빠져 방탕하게 지내며 군을 잘 다스리지 못했는데 이풍이 이위를 불러들이지 않고 방치했기에 많은 사람들은 이풍이 총애를 믿고 이렇게 행동한다고 여겼습니다. 한마디로 이풍은 조상 일파와 사마씨 사이에서 중립을 지키며 이득만 보았던 것이니 처세술 자체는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이풍은 조상이 정권을 잡고 있을 때 조상과 사마의 사이에서 주저하며 명확한 입장을 내지 않았기에 당시 방서에서 말하길 조상의 권세는 끓는 물과 같고 태부 부자는 차가운 음료와 같으며 이풍 형제는 유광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고대 문헌에 등장하는 다양한 용어를 정리한 책인 방화석촌에 따르면 유광은 전설 속의 악귀를 뜻하는데 유광은 방향성 없이 떠돌아다니는 존재로 비유되기도 하기에 조상과 사마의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이풍을 유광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고평릉 사변을 통해 사마의가 권력을 다시 잡게 되었고 이후 사마의는 조상의 목을 뺄 것을 상주하기 위해 궁궐에 도착하여 이풍과 소식을 주고받았는데 이 사실을 알게 된 이풍은 속으로 매우 두려워하다가 다리에 힘이 빠져 몸을 일으킬 수 없었습니다. 가평 사 년 사마의의 장남인 사마사가 권력을 잡은 뒤 여러 인사들을 적재적소에 배치하며 이풍과 노육에게 인재를 선발하고 등용하는 일을 관리하도록 했는데 이는 이풍에게 인사권을 맡긴 것이라 이풍은 사마씨 정권에서도 중용된 것입니다. 또한 중서령의 자리가 공석이 되었기에 사마사가 조정의 신하들에게 누구를 임명하는 게 좋겠소? 라고 묻자 어떤 이가 이풍을 추천했습니다. 당시 이풍은 중서령이라는 관직이 자신의 입지에 비해 중요한 직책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나 스스로 국가와 인척 관계에 있었고 황제를 가까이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기에 사양하지 않고 이를 받아들입니다. 사마사는 평소에도 이풍을 친근하게 우대했으나 이풍의 마음속에는 하후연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풍은 마침내 황후의 부친이자 같은 풍익군 출신인 장직과 결탁하여 사마사를 제거하고 하후연을 그 자리에 앉힐 것을 도모합니다. 이풍은 기밀한 내용을 다루며 내부에서 권력을 쥐고 있었기에 아우인 연주자사 이익으로 하여금 병사들을 이끌고 조정으로 들어오도록 해 힘을 합쳐 군대를 일으킬 계획을 세웠으나 사마사가 이익이 조정으로 들어오는 것을 거부했기 때문에 이 계획은 수포로 돌아갑니다.
가평 육 년 이월 귀인을 책봉하는 의식을 치르게 되었기에 이풍 등은 황제가 정각으로 이동하는 틈을 타 여러 문에 배치된 근위병을 이용해 사마사를 죽인 뒤 하후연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하고 장집을 표기장군으로 삼아 권력을 쥘 계획을 재차 세웁니다. 그리고는 황문감 소삭, 영령서령 악돈, 용종복야 유현 등 황궁 내부의 인사들에게 그대들은 궁궐 내에 있으며 법을 어긴 것이 많은데 대장군이 엄숙하고 굳세어 그대들을 자주 언급하였으니 장당의 일을 경계로 삼아야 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이는 사마의가 장당이 법을 어긴 것을 이용해 그를 체포하고 고문한 뒤 조상 일파가 반란을 모의했다고 진술하게 만든 일을 언급한 것으로 소삭 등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협력해 사마사를 죽여야 한다고 협박 겸 회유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삭 등은 모두 이풍의 명령에 복종하여 사마사 암살 계획에 참여합니다. 위서에서는 사마사 암살 계획 과정을 더 자세히 묘사하고 있는데, 위서에 따르면 하후연과 장집은 사마사에게 억압을 받아 바라던 바를 이루지 못하고 있었기에 이풍은 이들과 손을 잡고 사마사를 제거할 마음을 먹습니다. 이풍은 아들인 이도에게 하후연은 이전부터 나라 안에서 중요한 사람이었으니 당연히 대임을 맡아야 하는데 나이가 한창 때임에도 오랫동안 배출되었고 또한 조상과 가까운 외제이기에 대장군에게 의심을 받고 있다. 내가 하후연의 서신을 받았는데 매우 걱정하고 있었다. 장집은 재능이 있지만 병마와 큰 군을 다스리던 것을 버리고 돌아와 고향집에 앉아있다. 이렇게 각자가 마음속에 품은 뜻을 펼치지 못하고 있기에 너를 보내 그들에게 비밀 계획을 알리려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장집이 병이 도져서 집에 누워 있었기에 이풍은 이도를 보내 병문안을 핑계로 자신의 말을 전하게 했고, 이에 이도는 장집의 집을 방문한 뒤 다른 사람들을 물러가게 하고는 저 이도는 공주와 혼인을 하였고 부자가 기밀하고 근요한 직위에 있음에도 대장군이 정권을 장악했기에 늘 신임을 받지 못할까 두려워했고 태상 또한 깊은 근심을 품고 있습니다. 군우께서 비록 황후의 부친으로 공경을 받지만 아직 안위를 알 수 없어 모두가 저 이도의 집안과 함께 걱정을 하는 처지가 되었으므로 저 이도의 부친께서 군우와 더불어 모의를 하고자 하십니다 라는 말을 전합니다. 그러자 장집은 아무 말 없이 꽤 오래 잠잠히 있다가 한 배를 타는 어려움에 처했는데 내가 어찌 도망가겠소? 이러한 큰일은 빨리 실행하지 않으면 화가 종족 전체에 미칠 것이요 라고 대답하며 이풍의 계획에 동참합니다. 그리고 이풍이 비밀리에 소삭 등에게 자신의 편에 설 것을 권하니 그들은 오직 군우의 계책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했고, 이에 이풍은 그들에게 지금 귀인을 책봉하는 의식을 치르게 되어 여러 군영의 병사들 전체가 문을 지키게 될 것이요. 폐하께서 정각으로 나오시면 그 틈을 타 곧바로 함께 협박을 한 뒤 관리와 병사들을 인솔해 대장군의 목을 베고 취할 것이요.
경 등은 응당 함께 이러한 뜻을 비밀리에 폐하께 보고하시오 라고 말하며 자신의 계획을 밝힙니다. 이에 소삭 등이 이풍에게 만약 폐하께서 저희들을 따르지 않으신다면 어찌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하자 이풍은 그들에게 일에는 임시 방편이라는 것이 있으니 때에 이르러 만약 믿고 들어주시지 않는다면 곧바로 응당 겁박하여 장차 그 자리에서 떠나시도록 하면 될 뿐이요. 어찌하여 따르지 않으실 수 있겠소? 라고 대답했기에 소삭 등은 이풍의 계책을 받아들입니다. 또한 이풍은 소삭 등에게 이는 일족이 모조리 멸망할 수도 있는 일이니 경 등은 비밀을 지켜야 하오. 일이 이루어지면 경 등은 모두 마땅히 제후에 봉해지고 상시에 임명될 것이오 라고 말하며 입단속을 시켰고 모든 일을 하후현과 장집에게도 알려주며 계획을 진행시킵니다. 삼국지 본전에서는 사마사가 이풍의 모의를 알아채고는 그를 자신의 집으로 불렀고 이풍은 아무것도 모르고 갔다가 곧바로 살해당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위시 춘추에 따르면 이풍이 사마사의 집에 도착하자 사마사가 이풍을 꾸짖었기에 이풍은 자신의 계획이 탄로났음을 눈치채고는 마침내 정색을 하며 경의 부자가 간사한 마음을 품고 장차 사직을 위태롭게 만들었는데 내가 힘이 약해 그대를 사로잡아 멸하지 못하는 것이 애석할 뿐이요 라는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이에 사마사는 분노하며 용사들을 시켜 칼걸이로 이풍의 허리를 찧어서 죽였습니다. 위략에 따르면 황제인 조방이 늘 이풍을 홀로 불러서 대화를 나누었는데 대화의 내용을 그 누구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사마사가 그들이 자신에 대해 의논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이에 사마사는 이풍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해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에 대해 물었는데 이풍이 사실대로 고하지 않았기에 곧바로 죽여버립니다. 이처럼 기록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으나 공통되게 말하는 것은 모의가 누설되는 바람에 이풍이 사마사의 집에서 허무하게 살해당했다는 점입니다. 하후현과 장집은 사마씨 정권 아래에서 억눌림을 받고 있었기에 난을 도모할 이유가 충분히 있었으나 오히려 이풍은 사마사에게 우대를 받아 내부적으로 권력을 쥐고 기밀한 내용을 다루고 있었으므로 굳이 무리하게 이러한 시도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풍이 위나라가 사마씨에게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 이러한 모의를 했고 삼국지 본전과 위서에서는 이풍이 황제인 조방에게 이를 알리지 않고 계획을 세운 것으로 나오지만 위략에서는 이풍이 조방과 사마사를 암살하는 것에 대한 논의를 했다고 묘사하고 있으며 위시 춘추에서는 이풍이 죽자 조방이 분노하며 사마사를 문초하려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풍을 위나라 최후의 충신으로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물론 이풍은 매우 큰 명예욕을 가지고 있어 사마씨를 제거하고 자신이 그 권력을 쥐려 했을 가능성도 농후하기 때문에 딱 잘라서 뭐가 맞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풍은 명예욕은 있었으나 재물욕은 없었는데 위략에 따르면 그는 전우로 두 조정을 섬겼으나 가문의 재산을 늘릴 뜻이 없었고 복록으로 받는 쌀에 만족했습니다. 그는 아들인 이도가 공주와 혼인을 했으나 권력을 이용해 불법적으로 재물을 취하지 않았고 하사받은 돈과 비단을 외부에 있는 친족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며 당시에 궁인을 하사받으면 보통 자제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나 이풍은 궁인들을 여러 외조카들에게 주었습니다. 이풍이 죽은 뒤 담당 관리가 그의 집안 재산을 몰수하려 했는데 집에는 남아있는 재산이 없었습니다. 이풍의 모의에 연루된 사람들은 모두 처형당했고 삼족이 멸해졌으나 이풍의 손주들은 무사할 수 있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도의 아내가 조예가 아끼던 딸인 제장공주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위나라 조정에서는 조서를 내려 제장공주는 선제께서 남긴 딸이므로 그녀의 세 자녀를 죽을 운명에서 구제하노라 라고 하였습니다. 위서에 따르면 이풍의 아들인 이도는 공주와 혼인을 했기 때문에 목이 잘리지 않는 대우를 받아 옥중에서 독약을 먹고 자결할 수 있는 혜택을 받았습니다. 몽구 백십구 권 곽계자굴편에 따르면 이풍의 딸인 이완은 가충의 부인이었는데 이 일로 인해 이완은 가충과 이혼을 하고 낙랑군으로 유배를 가게 되었다고 하며 이완에 대한 재밌는 일화가 있으나 이는 가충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이풍은 훗날 사마소의 총애를 받는 가충을 사위로 두었기 때문에 평소처럼 처세술을 펼치며 존버만 했더라면 영예로운 지위에 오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풍은 젊어서부터 매우 높은 명성을 지녔으나 그를 비판한 인물이 두 명 있었는데 이들은 두기와 부하였습니다. 두기는 사람들에게 효인은 아들이 없구나. 비단 아들이 없는 것만이 아니라 장차 가문도 없어지겠구나 라고 말하며 이풍을 깎아내렸고 부하는 친구들에게 이풍은 농간을 부리고 의심이 많으며 과실이 적은 것에 자만하고 권세와 이익에는 눈이 어두우니 만약 평범하고 보잘것없는 지위에 오르는 것은 가능하지만 스스로 중요하고 비밀스러운 일을 맡는다면 정체가 명백히 드러나 반드시 죽게 될 것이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풍의 반란 모의는 관구검의 난을 촉발시키는 트리거가 되었는데 관구검은 이풍, 하후현과 친하게 지냈기 때문에 이들이 모두 죽임을 당하자 자신에게 화가 미칠 것을 두려워하여 반란을 일으킬 마음을 먹게 됩니다. 관구검은 반란을 일으키며 표를 올렸는데 이전 중서령인 이풍 등은 사마사가 신하가 지켜야 할 절개가 없는 사람이라 여겨 물러나게 할 것을 의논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마사가 이를 알고는 이풍을 불러 그날 밤에 목을 비틀어 죽인 뒤 시신을 관에 넣고 매장하였습니다.
이풍 등은 대신이고 제왕의 신복인데 사마사가 제멋대로 잔혹하고 난폭한 행위를 가했고 죽이면서도 죄명이 없었으니 이는 사마사가 임금을 업신여기는 마음이 있는 것이므로 이것이 다섯 번째 죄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상 삼국지 인물 열전 이풍편 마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